평생 염불을 외웠는데 떠날 때 마음에 흡족하지 않아 화를 냈습니다.
啊，念佛 念了一辈子，临 走的时候心里很不高兴，发脾气，
일생 동안 부처님을 염불했는데 임종할 때 마음이 불쾌해서 화를 냈다면요.
他到哪去？到地狱去了。
그는 어디로 갈까요? 지옥으로 갑니다.
他不是到极乐世界，或者临终的时候，他的 贪心没断，
그는 극락세계로 가지 않습니다. 혹은 임종할 때 그의 탐심이 끊어지지 않았을 때
念着亲情，念着财产，
친척들을 생각하고 재산을 생각하면 이 사람은 아귀도에 갑니다.
这个人到恶鬼道去了。所以，慈云灌顶法师跟我们讲，念佛有一百种不同的果 报，是真的，不是假的。
그래서 자운관정 법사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염불하는 사람에게는 백 가지 다른 과보가 있다고 했습니다. 그것은 사실이지 거짓이 아닙니다.
什么样的人才真 正能够 往生，有把握往生？
어떤 사람이라야 비로소 정말로 왕생할 수 있고 왕생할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?
心里头只有一个佛，除 佛号之外 什么都没有。
마음속에 오직 하나의 불호만 있고 불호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사람입니다.
那就要真正修念
그렇다면 인욕바라밀을 진정으로 닦아야 합니다.
你 能忍。
당신은 참을 수 있습니다.